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월봉산 uphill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벌써 9시밖에 안 됐는데 날씨가 엄청나게 뜨겁네요. 월봉산은 2km에 200m 좀 넘는 uphill로 경사도가 평균 11.1% 정도로 꽤 빡센 편입니다. 저는 오늘 영상을 핑계로 아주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시작하고 얼마 안 되어 한옥마을을 맞이합니다. 월봉산은 노가리재라고도 불리는데요. 처음부터 경사가 제법 높습니다. 이날 6월 중순의 라이딩이었는데요. 날씨가 한여름 마냥 아침부터 굉장히 더웠습니다. 7월은 한 달 내내 비가 쏟아지더니 8월엔 태풍을 부디 피해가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경치가 너무 예뻐요. 지금 다리는 다 풀렸지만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의 걷는 것 버금가는 속도로 올라가고 있네요. 오늘 재훈재훈과 오종원님이 참석하셨는데요. 두 분은 한참 전에 올라가셨습니다. 월봉산은 초반은 숲길로 둘러싸여 운치 있고 조금 오르면 확 트인 경치가 드러납니다. 영상에 완전히 담아내지 못했지만 고즈넉한 시골 풍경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날씨가 정말 좋아서 청명한 하늘이 그대로 드러나네요. 헤어핀이 제법 많은 편인데요. 그래서 힘들긴 하지만 더욱 멋진 길입니다. 우측으로 잠깐 드러난 시골 마을이 보이시나요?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쁜데 다음번에 멈춰서 사진으로 담아와야겠어요.
저기가 아마 마지막 커브인 것 같아요. 지나면 아마 정상이 나오게 될 거예요.
정상 직전 마지막 헤어핀을 돌고 있습니다. 처음 이곳을 왔을 땐 거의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등장한 헤어핀이 정말 벽처럼 느껴졌었어요.
여기가 정상입니다. 앞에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정상이 별로 볼 것이 없죠? 바로 내려갑니다. 다운힐은 오르막보다는 짧습니다. 대신 양내리막이 쭉 이어져서 시원하게 달리기 좋은 길입니다.
쭉 내려와 직진하면 화순이나 무등산으로 갈 수 있고요. 오늘은 좌측으로 꺾어서 대덕면을 향해 갑니다. 이곳 길로는 처음 와봤었는데 생각보다 약어필이 끝나지 않아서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영상을 다시 보니 지난 낙차 때 보내준 발레그로 헬멧과 스트로 고글이 생각나네요. 둥글둥글 귀엽고 가벼웠던 헬멧은 유광으로 다시 구매했고 고글은 재훈재훈의 조브레이커를 뺏었답니다. 무정면을 가기 위한 마지막 uphill인 달빛마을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미 힘이 다 빠져서 굉장히 지쳐 보이네요. 전날 목포로 출근을 하러 라이딩을 갔다가 생각 외로 열심히 타는 바람에 부하가 있었나 봐요.
아이고. 아, TT 구간에서 저는 천천히 갈게요. <laughs> 버리고 가, 버리고 가. 알아서 갈게. 아니야, 아니야. 나 빨리 못 갈 것 같아.
달빛마을에 도착해 잠시 쉬어갑니다. 이곳이 무정면 TT 구간인데요. 12km 코스로 달리기 좋은 길입니다. 열심히 피 빨며 가봅니다. 노봇은 지난 낙차 후 2주 동안 푹 쉬었습니다. 일주일은 병원에서 꼼짝없이 묶여있다가 지난주는 출근도 하고 밀린 업무도 하고 점차 컨디션을 되찾았습니다. 덕분에 이제 거의 나았어요. 주말엔 비를 피해서 눈치게임에 성공해 가볍게 승천보로 라이딩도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와 스트라바 등으로 많이 걱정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덕분에 빠르게 쾌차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더욱 조심해서 안전하게 라이딩하겠습니다. 노봇이 떨어질까봐 계속해서 뒤를 확인하는 재훈재훈의 모습이 자주 보이네요. 노봇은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과연 끝까지 붙어갈 수 있을까요? 앞에는 오정원님이 열심히 달리고 계시네요. 마지막에 속도를 조금 늦춰준 덕에 흐르지 않고 다행히 보급지까지 도착하였습니다. 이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것들을 잔뜩 들이키고 집으로 출발합니다. 분명히 집에 돌아갈 때 25 정도로 천천히 가자고 했는데요. 왜 항상 마지막에 병림픽을 하는 것인가요? 그래도 질세라 이를 악물고 붙어가 봅니다. 담양에서 광주로 복귀하는 작은 언덕인데 마지막 힘을 짜내서 올라가 봅니다.
아, 거의 다 왔다.
어? 하나 더 있었나? 이럴 수가.
다음 영상에서는 초기화된 노봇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